타이밍 보고 뒤에 잡아가지고 매혹 걸어주면서 만년서리, 그리고 천천히 확정으로 맞춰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자, 다이애나 정글 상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역버프로 시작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다이애나가 풀캠 챔프고 이쪽 전령 쪽 바위게에서 만날 확률이 높아가지고 역버프 시작해줬고 안전하게 시작하면 좋습니다, 이블린은. 그리고 이쪽 구간은 지금 플레 1, 2 구간이고 거의 다 부캐촌입니다, 여기도. 자, 올라가 보죠. 일단은 강타 돌거북 쪽에 써주시고, 자, 룬은 감전 쪽 들어줬습니다. 끈질긴 사냥꾼에 여기 폭풍의 결집 절대집중 들어줬고, 자, 이쪽으로 일단 풀캠 쭉 돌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템은 만년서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아주 제가 꿀 빨고 있는 템트리이다 보니까 가주도록 할게요. 진짜 약팔이일 수도 있는데 저는 본캐에서 지금 벌써 2연승하고 부캐에서 8연승 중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이게 증명된 것 같고, 저는 200원 싸졌기 때문에 만년서리가 일단은 계속 가볼 생각인데, 만약에 좀 승률이 떨어진다고 하면 또 다른 템트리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풀캠 이렇게 돌아주시고 3레벨에는 Q를 찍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풀캠프를 돌아주셔야 바위게 먹기가 수월하겠죠. 그리고 제가 반대 동선을 탔기 때문에 일단은 만날 확률이 적습니다. 다이애나랑 이블린은 반번만 가도 괜찮은 챔프이다 보니까 일단은 이렇게 이쪽 아래쪽 정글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애나가 지금 보였네요. 아, 풀캠 진짜 빠르네. Nice top! 이쪽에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다이애나가 지금 올 수도 있어가지고 살짝 보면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애나 있어, 다이애나. 살짝만 빼면서.
어디 보자. 이 공허함을 누가 채우지?
죽진 않지? 나이스! 미드도 나이스! 이러면 애매하니까 그냥 집타임 잡아줘도 될 것 같아요. 다이애나가 뒤에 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되면 일단은 템이 애매하기 때문에 그냥 신발이랑 인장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캠프 이렇게 쭉 돌아주시면 돼요. 마관신을 가주면 좋긴 한데 첫 템으로 마관신 돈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냥 바로 집에 가줍니다. 다이애나도 지금 그냥 집에 간 것 같아요.
그리고 갱각이 그렇게 잘 나오진 않고 있었어가지고 굳이 저런 데 들어가가지고 혹시나 역갱을 볼 수도 있어가지고 무리해서 갱을 성공 안 시키는 그런 그림이고, 그리고 지금 top이 살짝 위험한 라인이긴 한데 배제합시다. 자, 그리고 어차피 다이애나가 집에 갔다가 캠프를 또 돈다고 하면 레드를 시작했기 때문에 아래쪽 동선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다이애나가? 이거는 top 쪽 빠르게 띄워줘도 좋을 것 같고, 자, 어디 보자.
어딜 때려줄까?
이거는 미드도 한번 볼만한데? 근데 이게 지금 다이애나가 어디인지 몰라가지고. 나이스, 잡을 것 같은데? 자, 이쪽에 와드. 다이애나가 안 보이죠? 일단은 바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이애나 여기 어디 쪽에 와드가 있나 보네요.
존재하는 이유.
쭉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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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해? 난 그냥 빼면 돼. 나 어차피 안 죽어. 다리우스 저쪽에 있고 이쪽에 와드가 있네요.
그렇게 고통은 너무
다리우스가 하고 간 것 같은데 이거 봐도 되나? 다리우스가 보이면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우스가 계속 안 보이거든요. 이 라인을 안 먹는데. 나이스, 잡나? 나이스! 아, 너무 좋았다. 그리고 저는 이쪽 먹어주면 좋겠죠? 아, 지금 미드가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내 마음대로 하게 돼.
지금 다이애나가 안 보이는데? 다이애나가 이쪽에 있다. 안 죽지? 사라져. 나이스 사일러스. 텔 너무 좋고. 잡았나? 응원하자. 나이스! 죽지마.
살아남을 수 있을까?
죽지마. 죽었어? 어허, 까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이거 좀만 기다려줘. 여기서 6렙 찍자. 아, 이거 미드 가야겠는데? 라인이 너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라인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한 톨도 낭비하지 않겠어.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제이스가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만. 왜 어차피 이건 먹어야지. 나 6렙 찍었다고. 죽을 확률 없어.
고통을 맛보는 볼 수 없.
천천히 하자고. 오, 야야. 아파 보인다.
살짝 아쉬운데? 여기까지만. 어그로만, 어그로만! 아, 나이스! 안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좋았습니다. 좋았고요. 그리고 저는 강타가 있기 때문에 패시브도 있고, 이거 정글 돌아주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진심.
잘못하면 뺏길 수도 있어가지고. 자, 근데 어딨냐? 걔가 안 보이는데? 다리우스가 안 보이는데?
긴장
아, 그래도 이건 못 참는데?
그냥 죽으면 섭하지.
에이, 설마 여기 오겠어? 그러면 오더라고요, 항상 보면. Nice! Bottom도 너무 좋고.
치고 금
자, 일단은 신발부터 구매해 오도록 하죠. 양피지까지는 안되고 하이템 구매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벽한데 이 정도면? 그리고 지금 제이스를 아예 망쳐놔가지고 미드 계속 한번 찔러도 될 것 같거든요? 잠깐만, 이거 안 죽을 것 같은데 bottom? 굳이 안 가줘도 됩니다. 지금 일단 먹을 거 먹어도 되기 때문에 동선만 낭비했죠, 제이스가. 그리고 사일러스도 집에 가기 때문에 여기 미드 쪽으로 같이 안 붙어줘도 되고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용은 천용은 줘도 됩니다. 뭐 그렇게 크게 차이가 있진 않기 때문에. 그리고 다이애나도 지금 갱킹을 별로 성공 못 시켰거든요.
따라가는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제가 후반에 캐리할 각이 더 많이 보이겠죠. 자, 이쪽에 제이스 올라갔고
어둠의 속삭임.
이거 한번 살짝 붙어줘도 될 것 같거든요. 이걸 제이스 갔어. 제이스. 오케이, 좋고.
한 톨도
지금 얘들이 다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 있나? 야, 이거 얘들아 come on. 여기서 한 턴 빼주고 살려줘. 나이스. 다 잡아버려. 나 궁극기 생겼다. 이제 여기 다리 오거든요.
참 아주
궁극기, 궁극기. 그렇지. 게임 터졌다. 붐 붐.
조용히
아우, 아파라 씨. 잠깐만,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나 이것 좀 줘. 그렇지. 너무 좋고. 일단은 여기 정도까지만 해주고 빼도록 하죠. 지금 궁극기가 다시 없기 때문에 저는 이쪽 정글 살짝만 털어주고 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이애나가 바로 이쪽으로 올 거거든요. 이거만 먹어주고 바로 빼도록 하죠. 그리고 제가 지금 점멸이랑 궁극기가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 뭐가 있는데 살짝 일단은 아래쪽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다이애나가 오면 살짝 위험할 수 있는데 다이애나 생존했던 거 알려주시고, 자, 뒤만 역갱만
내 존재의 이유지.
여기까지 천천히 빼면서 그렇지. 잡아. 얘부터 잡고 다 잡아. Q Q Q. 뭐 안되나? 그렇지 그렇지. 역갱 너무 잘 봤죠? 올 데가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아, 이거 진짜 컸다. 게임 터진 것 같은데? 이러면 용까지 알아서 먹을 수 있죠. 이거 이즈 궁극기만 살짝 조심하면 나이스. 먹어주시고, 지금 만년서리가 얼마지? 2330원. 371골드 벌어서 집에 가죠. 아, 죽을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까비. 야, 다이애나 제압kill 300원이나 먹었는데? 살짝 아쉽고. 자, 일단은 돈 좀만 모아서 집에 가도록 하죠. 정글 싹 돌아주시면 2350원 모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도 살짝 봐주겠습니다. 저리 안 꺼져? 그리고 다이애나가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일단은 이거 잡은 것 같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천천히 빼면서. 다이애나 뭐야? 다이애나 죽었어? 이거 안되겠다. 이거 bottom 잡으러 가야겠다.
그 입가의 웃음기.
이렇게 여기 핑와가 있기 때문에 잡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근데 정글 그냥 털어줄게요. 지금 top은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고. 야, 뭐야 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고 너무 달아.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다 잡아줘버리고. 다이애나가 지금 이쪽으로 갔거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잡을 생각보다는 그냥 정글 털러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이애나도 얘 뭐야, 여기 어디 있는데?
끌어안으라고.
넌 뭐니? 잡을 것 같은데? 야, 탈진도 썼다. Q Q. 와, 이게 안 잡히네. 잠깐만, 브라움 탈진 썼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블루 나왔으니까 바로 먹어주러 가고. 스무스하죠 게임. 지금 다이애나가 올 수도 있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시까지 먹었고.
야, 쓰레쉬야 이제 그만하자. 다이애나 온다 이제. 다이애나, 아, 죽었네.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다이애나 오는데?
학살 중입니다.
아, 잡긴 했는데 그 손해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바들바들 떠는 모습이
지금 우리가 다 제압키를 주고 있어가지고 이러면 그냥, 아, 살짝 아쉬운데?
없어.
아, 이거 나 또 가져야 돼? 징크스가 오긴 하는데
지켜보는 건 재밌지.
여기까지. 더는 안 돼.
이번엔 또 누굴 괴롭힐까?
뭐야? 싸우냐? 아, 못 잡았네. 까비.
어두운 게
일단은 무조건 만년설이 나왔고 지금 여기 다리우스.
이블린
아, 싸움 안 해도 되는데 지금 궁극기도 없어가지고.
딱 좋게 생긴
나 궁극기 없다. 일단 이거 사일러스 줘도 되긴 하는데 안 먹을 것 같죠? 자신이 지금 싸울 상황이 안 되면 정확히 말해줘야 됩니다. 아, 근데 이거는 한번 가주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먹고 바로 집에 일단 뛰죠. 집을 너무 안 갔어가지고. 탑 죽나? 아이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하자고.
이 갈증을 채워줄
다음 템으로는 발전기 일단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지평선 갈 거거든요. 지금 주문력이 256이죠. 지평선 가가지고 지금 어차피 만년서리에 지금 신화급 지속효과가 주문력 15씩 올라가는 것도 있고 지금 인장 스택이 10stack이죠. 그래서 주문력이 이렇게 높고 지금 원콤 나거든요. 다 천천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급할 필요 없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타이밍 보고 뒤에 잡아가지고 매혹 걸어주면서 만년서리, 그리고 천천히 확정으로 맞춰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죠? 만년서리가 굳이 암살을 할 때 천천히 해도 되거든요. 같이 가주도록 할게요. 천천히. 얘 먼저 잡아주고. 그럼 아무것도 못하지. 그렇지. 우리 데미지 다 세다고. 그렇지. 너무 좋고. 이러면 용까지 먹을 수 있겠죠.
파괴했습니다.
일단 나 갈게. 이제 궁극기 생겼으니까 바로바로 Let's get it 하면 되죠. 제이스가 올라오긴 하는데 그거 봐도 됩니다. 지금 좀 머니까 천천히 그 다음 얘 보면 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는 이 뒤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만년서리, 만년서리다. 살짝 빼주시고
처치했습니다. 적을
궁극기. 그렇지. 이지하죠. 다이애나 생존. 다이애나 저기 쪽에 있었거든요. 아이고, 끝나버렸네. GG! Carry! Carry carry!
Bored in the motherfucking I fucking I bored in the house.
And I'm in the house, bored. Bored, bored in the house, and I'm in the house, bored. Bored, bored in the motherfucking house, bored, and I'm bored in the motherfucking house, bored. Bored in the house, bored in the house.